자, 그럼 이번에 E 플랫으로 이렇게 한 번 더 할 텐데, 자, 요거는 그 말 언어 습관하고 좀 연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노래를 잘 하시는 분들은요, 목소리에 다 비음이 있어요. 이미자, 심수봉, 현미, 그런 분들 노래 잘 들어보면, 패티김 잘 들어보면요, 이 잉아 요 소리가 다 있어요. 이 소리가, 예, 약간 요 소리가, 예. 그래서 이 비강 소리가요, 보컬의 장르를 구분하고 대부분 다 써요. 근데 가장 극대화해서 제일 많이 쓰는 장르가 성악이죠. 성악. 왜냐면 성악은 이제 공명을 시켜야 되니까 성악의 꽃은 공명입니다. 공명. 근데 공명이 말 그대로 여기서 이 발성기관, 공명기관, 호흡기관이라고 저기 얘기했죠. 호흡기관, 발성기관, 공명기관. 그래서 약간 그냥 발성기관에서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도 물론 비음은 약간 섞여서 들리지만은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느낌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실제로 말씀하실 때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비음이 좀 섞인 거죠. 비강이. 실제로 그 뮤지컬 같은 보컬 연습할 때 이 비음, 비강을 굉장히 많이 쓰게 해요. 그래서 히, 흉, 뭐 이렇게 이쪽을 좀 더 강화시키는데, 만약에 이 노래를 부르실 때 내가 평상시에 그냥 아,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노래할 때는 약간 의도적으로 이렇게 비강을 약간 올리셔야 돼요. 그래야 노래가 편해요. 네. 말하는 거 그대로 내가 말하듯이 노래하라고 분명히 내가 들은 게 있는데 왜 갑자기 선생님이 왜 말하듯이 노래 안 시키고 이 비음을 쓰라고 하냐라는, 비음이 섞여 있는 말하듯이, 비음이 섞여 있는 말하듯이를 쓰는 거지, 비음이 없이 평상시 말씀하시는 거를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요대로 노래하면 소리가 다 밑에 있죠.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도 약간 이렇게 그대가 꽃이라면 시작. 더 좀 해보세요. 자, 그대가 꽃이라면. 그렇죠? 이거 이제 이거의 강화 버전이 뭐예요? 그대가 꽃이라면 시작. 네, 이 여기 초급 버전은 그대가 꽃이라면, 이거 좀 이제 고수 버전은 그대가 꽃이라면 완전 구면명 소리 되겠죠. 그러니까 1절 이제 E 플랫으로 부르고 할 때 노래를 잘 부르는 법은 엄청나게 많아요. 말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는데 그걸 잠깐 이 순간에 잊으시고요. 숨 많이 쉬고 약간 여기에 좀 코맹맹이 소리 내고 고음 낼 때 예비 동작 그거 딱 두 가지 생각하는 거예요. 숨 많이 쉬고, 예, 그대가 꽃이라면 부르다가 하늘에 여기 요거 두 가지만 생각하면서 E 플랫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원키로 고음에서 살짝 브레이크 밟듯이, 자, 좀 더 구맹맹이 소리 해볼까요? 별 같은 마음으로
별 같은 마음으로 지친 땅에 꿈을 심고
바깥으로
험한 세상
앞으로 솜털에 실어가는 호흡.
그대는
여기 브레이크. 그렇죠. 단단. 네, 좋습니다. 네, 힘을 그렇게 써야 돼요. 힘을 안 쓸 수는 없습니다. 목의 힘이 아니라 호흡의 힘을 써야 돼요. 2절 그대가 호흡.
그대가 꽃이라면 민들레 하얀 민들레 수많은 별들이 떨어져 피었다는 민들레
네.
낮은 자리 피었으니 화려함을 드러내고
여기.
어둠 사이
그렇죠.
긴 추억 보게 될까.
너무 좋습니다. 네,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약간 입천장 위쪽에 구멍맹이하고 고음에서 힘을 이렇게 살짝 쓰는 거. 약간 밝은 톤 해볼까요? 밝은 톤으로 별 같은 마음으로
거친 땅에 사랑을 주고 험한 세상
준비하시고 셋. 솜털에 실어가는 여기 브레이크 one. 자, 여기 한번 쓰시는 거예요. 숨 쉬고 그대는 민들레 그렇죠. 예, 옆구리를 아주 그냥 옆구리를 막 아주 괴롭히셔야 돼요. 그래서 집에 가실 때 목이 아픈 게 아니라 옆구리가 아프셔야 돼요. 옆구리. 집에 가실 때 아, 수고하셨습니다. 목이 다 쉬면 안 되고요. 목이 쉬면 안 돼요. 목은 더 그냥 짱짱해지고 옆구리가 여기가 어우 나 오늘 배가 고프니까 배가 고프실 정도로 옆을 계속 움켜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그 말씀 드렸죠. 여기 그 뭐죠? 그 수세미인데 그 스폰지 같은 수세미. 그게 여기 있다면 옆에 이렇게 움켜지는 느낌. 이 갈비뼈가 이렇게 있으면 갈비뼈가 약간 이렇게 된다는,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된다는 느낌조차 하늘에 하늘에 힘이 여기서 써야 돼. 하늘에 절대 안 돼.